그, 그래서 저는 이제 일반 저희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독자로서는 사실은 이제 국내에서 미셸 앙리에 대해서 가장 관심 있다고 자부하거든요. 일반 독자로서. 어, 그 박영옥 씨라고 이화여대 출신, 불문과 출신, 레- 레비나스 전공자인데 그 언니가 이제 국내 들어와 가지고 맨 처음 이제 그, 그 물질 현상학이라고 하는 미셀 앙리의 주제를 주제를 이제 번역을 했는데 제가 그걸 보고 뒤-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쉽게 말하면 은혜를 받고 어, 뭐 사적인 이야기지만 국내에서는 제가 제일 먼저 그 독서 후기를 남긴 적이 있었습니다. 읽고 너무나 감동을 받아가지고 부연 아닌 부연을 이제 좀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유럽 문화권에서는 미셸 앙리가 상당히 비중 있는 철학자거든요. 현대인의 이제 딜레마가 딜레마에 해답이 되니까 이제 되거든요. 욕망이 걸리지 않는 탈근대 시대, 욕망이 걸리지 않는 이 현 세대에서 미셸 앙리는 욕망이 가능한 철학을 내면, 실제성, 자극 이렇게 그 느끼는 이게 이제 물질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걸 물질 현상학이라는 책으로 냈는데 그, 어, 미셸 앙리는 저기 뭐지 어, 철학으로 시작했다가 가톨릭으로 개종한 사람이거든요. 예, 특이한 경우인데 철학으로 시작했다가 가톨릭으로 개종, 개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의 철학은 거의 사실 제가 이야기로는 칠십 퍼센트가 신학입니다. 칠십 퍼센트 신학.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하는 거는 철학과 신학은 경쟁자가 아니다. 오히려 성적 수준으로 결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철학 속에 기독교 신학의 그 끈적끈적한 신앙체험, 피와 살 그런 부분까지 그대로 온전히 함의할 수 있는 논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철학과 신학은 경쟁자가 아니다. 공모자다, 협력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왜 이제 유럽 문학으로 중요하냐면은 키에르케고르의 언어는 굉장히 이제 그거 뭐라 불안, 그 다음에 부정성의 관계는 굉장히 역동적이잖아요. 굉장히 끈적끈적한 역동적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기존의 철학이 이해하는 이성적인 인지주의적인 내면하고는 차원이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 이 키에르케고르에 의하면은 내면이 굉장히 예, 부정, 부정신학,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불안과 자기의 부, 부, 부정성, 그걸 딛고 일어서고 바뀌는 내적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게 이제 키에르, 이 미셸 앙리는 이 키에르케고르의 키에르케고르의 내면을 끌어서, 끌어서, 끌어서 <clears throat> 현대인의 내면 속에 강력한 내재적인 운동이 필요하다. 그냥 주지주의적, 인지주의적인 이성이 아니고, 이성이 아니고, 오히려 이 내면 속에 피와 살로 내가, 내가, 내가 나를 느끼고 나를 받아내고 또 내가 나를 느낌을 내 스스로 제공하고 부여하는 이런 아주 운동, 운동성 있는 내면을 말하면서 이게 이제 기독교 신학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미셸 앙리가 그런 측면에서 이제 새로운 철학을 말하니까 어, 유럽 문학들은 상당히 이제 자극을 받고 굉장히 시사점이 크죠. 그래서 독자들이 많고 상당히 비중 있는 철학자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그 접근이 특별히 그 우울증과 또 무능에 빠진 욕망이 부재하고 어떤 서사가 없고 자기 확신이 없는 현대인들에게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는 하나의 돌파죠. 그래서 철학이 사실은 이런 국면에서 사, 많이, 많이 신학화가 됐는데 그 중에서도 미셸 앙리의 철학이 상당히 신학화하는 작업에 또 하나의 중요한 흐름이 되고 있는 그런.